오늘은 5월 첫째 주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큰 주제가 어린이들이 우리의 미래가 아닙니다 라는 큰 주제 아래서 내일은 오늘을 초월하지 않습니다. 미래는 오늘을 초월하지 않습니다 라는 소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나눌 텐데요. 먼저 영상 하나 보시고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지내면서 아이들의 순수한 모습을 보면서 마냥 웃었다가 또 범죄 현장을 보면서 마냥 우울했다가 기분이 오락가락하는 한 주를 보냈습니다. 그러면서 든 생각이 우리 아이들의 웃음이 계속 이어질 수는 없을까? 왜 이렇게 점점 자라면서 잔혹해지고 마음이 강팍해지고 이렇게 끊임없이 아동 범죄 그리고 어린이들의 범죄 그리고 이 정말 계속해서 잔인해져가는 우리 아이들의 세대를 마냥 봐야 하는 우리 어른들의 마음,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하면서 마음이 많이 힘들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주를 보냈는데 영상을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어린이들, 우리 다음 세대들을 생각하면서 정말 우리 미래를 과연 어린이들이라는 이름으로 우리가 맡길 수 있는가? 그냥 어린이들이 있고 청소년들이 있고 다음 세대가 있으면 우리의 미래가 보장되어 있는가? 여기에 대한 질문을 던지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는 갈렙이 등장합니다. 이 갈렙은 출애굽 1세대로서 여호수아와 함께 이 단 두 명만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사람입니다. 나머지 1세대는 모두 광야에서 죽게 되죠. 그리고 이 세대들과 함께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서 들어간 이 1세대들 둘 중에 한 명이 갈렙이 땅을 다 정복하고 나서 여호수아에게 요구하는 장면이 14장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희 14장 여호수아 14장 말씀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4장 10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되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45년 전에 실패했던 현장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갈렙입니다. 이 갈렙은 12 정탐꾼 중에 한 명으로서 모세의 명을 받아서 가나안을 정탐한 사람이지요. 그렇게 가나안을 정탐하고 나서 40일 동안 지내는 동안에 주님께서 약속하신 땅이 얼마나 좋은지 다른 정탐꾼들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다가 어느덧 기럇 아르바라는 곳에 이르렀는데 이 기럇 아르바의 다른 이름이 헤브론입니다. 이 헤브론 지역에 갔더니 아낙 자손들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아낙 자손은 육체 자체가 저희와 달라서 거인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낙 자손을 보고 나서 정탐꾼 12명이 땅이 워낙 좋은데, 너무 좋은데 이 헤브론까지 올라가 보니 야, 여기는 우리가 점령할 수 있는 땅이 아니다. 우리가 보기에도 아낙 자손들의 거인 앞에 서니 메뚜기처럼 보이는데 그들도 우리를 메뚜기처럼 볼 것이다. 우리가 점령할 수 없다. 라는 불신의 마음을 가지고 12 정탐꾼이 40일을 마치고 돌아옵니다. 그리고 모세와 백성들 앞에서 땅에 대해서 보고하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대한 보고에다가 자신들의 평가를 덧붙입니다. 그러면서 악평하죠. 그 땅에 아낙 자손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땅을 점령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도 메뚜기 같은데 그들 보기에도 그럴 것입니다. 절대 여기를 차지할 수 없습니다. 라고 12명 중에서 10명이 보고합니다. 그랬더니 나머지 2명인 여호수아와 갈렙이 앞서 말하기를 아닙니다. 이 땅이 크고 견고할지라도 비록 아낙 자손이 거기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니 가서 취합시다. 그들이 우리의 밥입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이 두 명의 의견이 묵살되지요. 오히려 돌을 들어서 이들을 치려고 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때가 여기 갈렙이 가나안을 정탐하고 나서 여호수아 앞에서 다시 땅을 달라고 말하기 45년 전의 일입니다. 45년 전에 무너졌던 그 시발점이 바로 기럇 아르바입니다. 지금 갈렙이 요구하는 땅이 거기입니다. 우리를 무너뜨렸던 그곳, 그 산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그 땅을 제게 주십시오. 제가 40세에 정탐했을 때에나 45년이 지난 85세 때에나 제 힘이 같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럼 여기에서 말하는 갈렙의 똑같은 힘이 과연 물리적이고 육체적인 힘인가? 그럴 수가 없죠. 40세 한창 때의 힘과 85세의 나이의 힘은 전혀 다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이 여전히 내 힘이 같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그가 말하는 힘이 물리적이거나 육체적인 힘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렙이 40대이든 85세이든 그가 말하는 힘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힘입니다. 40세에도 가나안 땅에 올라갔을 때 우리의 군사력이나 우리의 힘으로 땅을 차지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차지할 수 있다라는 것이 갈렙의 힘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가능합니다 라고 늘 얘기하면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바로 갈렙의 힘이었던 거죠. 이것은 40세 때나 85세 때나 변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자신이 고백합니다. 내가 40대에도 내 힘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었고 85세가 된 지금도 나의 힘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곳을 주신다라는 믿음이요, 하나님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능히 승리를 주신다라는 이 믿음을 잃지 않은 것입니다. 오히려 믿음이 더 견고해졌겠죠. 힘이 더 강해졌을 것입니다. 40세 때 혈기까지 무너지고 85세가 되어서는 정말 이제는 하나님만 의존하는 믿음의 힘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시면 말씀하신 그 땅을 내가 능히 취할 수 있습니다. 우리 14장 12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아멘. 갈렙의 고백에서 계속 반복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땅이다라는 겁니다. 이 땅이 우리가 스스로 취하려고 한 땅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땅이요, 또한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계시면 이 땅을 취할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죠. 그러니 이것이 변하지 않은 겁니다. 여전히 주님을 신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85세가 되었으나 그 땅을 점령하러 올라갑니다. 거기에는 여전히 아낙 자손이 있습니다. 여전히 성은 견고합니다. 그러나 1세대들이 멸망했던, 정말 1세대들을 무너뜨렸던 그 기럇 아르바에 대한 이 갈렙의 한이 얼마나 컸을까요? 저기 때문에 무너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것 때문에 우리 1세대들이 무너진 거죠. 이스라엘 백성이 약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게 된 것입니다. 40년 전에 들어갔어야 될 가나안 땅을 들어가지 못한 채 이 세대들과 함께 올라왔던 갈렙의 마음이 정말 한이 맺혔겠지요. 그리고 그 산지를 요구하는 겁니다. 아무도 점령하려고 하지 않는 땅, 그 누구도 가려고 하지 않는 땅, 우리 세대를 무너뜨린 그 땅을 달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주시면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점령하기에 이르는데 오늘 본문 15장 13절에서 이렇게 이어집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유다 자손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니, 결국 갈렙이 요구했을 때 여호수아가 자기의 임의대로 그 땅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먼저 명령하십니다. 45년 전에도 주겠다라고 약속한 이 땅을 갈렙에게 주어라 라는 거죠. 그래서 13절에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그 땅을 주는 겁니다. 즉 이 모든 일들이 자기 마음대로 자기의 계획대로 자기가 취하고 싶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말씀 안에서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 끝에는 이렇게 설명합니다. 아르바는 아낙의 아버지였더라. 결국 이 아르바라는 것이 사람 이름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기럇 아르바라고 할 때는 이 기럇이라는 히브리어가 도시라는 의미입니다. 아르바의 도시가 기럇 아르바입니다.
언젠간 아르바가 이 땅을 차지했겠죠. 그리고 자기의 이름으로 이 나라 이름을 지은 겁니다. 이 성은 아르바의 도성이다 해서 기럇 아르바라 지었고, 그 아들 아낙도 거기에서 왕노릇했으며 아낙의 자손들이 14절에서 기록이 되는데, 갈렙이 거기서 아낙의 소생 그 세 아들 곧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냈다라고 하므로 3대가 기럇 아르바에서 지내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르바는 자기의 이름으로 성읍을 만들고, 그리고 그의 아들과 그 아낙의 자손 아들들까지 그 나라를 다스리고 그 성읍을 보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찰나에 45년 전에 정탐하러 왔던 12 정탐꾼 중에 10명의 마음을 무너뜨린 것이 바로 그 당사자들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갈렙이 여기에 올라가서 전투의 장면이 길게 기록되지 않습니다. 그냥 단번에 얘기합니다. 그들을 쫓아냈다라는 것이죠. 결국 갈렙의 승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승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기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전쟁하는 믿음의 세대인 갈렙이 이제 기럇 아르바에서 조금 더 올라가면서 드빌 주민을 쳤다라고 기록합니다. 15절입니다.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 세벨이라. 세벨이라는 것이 책, 도서 이런 뜻입니다. 여기가 책의 도시, 도서, 아마 도서관이 큰 도서관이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 그런 성읍을 치러 올라가는데, 여기에서 갈렙이 끝까지 밀고 들어가지 않고 잠시 멈춥니다. 그리고 갈렙이 이렇게 요구합니다. 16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럇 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이 여전히 자기가 가지고 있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올라가서 취하면 되는데, 갈렙이 전쟁을 더 이상 진행시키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세대들에게 요청합니다. 이 기럇 세벨을 올라가서 점령하는 자에게는 자기 딸 악사를 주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딸을 놓고 거래를 하거나 도박을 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이 딸에 대한, 자녀에 대한 결혼의 의무, 책임이 부모님께 있던 시절이라 결혼을 시켜야 할 때가 되었는데, 갈렙이 이 믿음의 가문을 세움에 있어서 자기가 모든 것을 점령하고 나서 사위를 맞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죽고 나서 믿음의 대를 이어갈 믿음의 용사를 찾는 장면이 바로 이 장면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기럇 아르바를 점령한 것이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었듯이 기럇 세벨을 점령하는 자에게도 필요한 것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입니다.
지금 갈렙은 이 반응을 보고 싶은 겁니다. 나도 언젠간 죽을 터인데 이 도시를 점령하고 나서 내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이 성읍을 살아갈 수 있을까? 갈렙은 여기까지 생각한 것이지요. 자기가 믿음으로 전쟁에 승리했다라는 것으로 자기의 인생을 끝나지 않고 자기 다음 세대들도 믿음의 용사의 가문이 세워지길 바란 겁니다. 그래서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자가 있느냐? 그것이 갈렙이 요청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가 있다면 자기 딸과 결혼시켜서 믿음의 가문을 이어가도록 한다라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고자 하는 갈렙의 믿음이죠. 그런 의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요청했더니 반응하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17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합니다. 이 옷니엘은 갈렙의 조카입니다. 동생 그나스의 아들로 소개가 되죠. 그가 반응하여서 믿음으로 전쟁을 취하는데 전쟁의 역사를 기록하지 않고 단번에 이렇게 끝내버립니다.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했다라는 것으로 끝내는 거죠. 즉 옷니엘도 믿음으로 반응하여서 이 성읍을 점령하는 것이 자기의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취하여 올라감을 갈렙을 보면서 배웠고 자기도 그 믿음으로 올라가서 성읍을 점령하는 것입니다. 즉 갈렙이 여전히 요구하는 것, 능력이 부족한 것 괜찮다. 약한 것도 괜찮다. 지적으로 조금 미흡한 것도 괜찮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그런 것으로 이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다음 세대들에게 분명히 필요한 것이 있는데 하나님을 의존하고 의지하는 믿음이 있느냐라는 겁니다. 말씀대로 움직일 수 있는 믿음이 있느냐, 거기에 대해서 갈렙이 요청했고 지금 눈앞에 있는 전쟁을 자기의 힘으로 싸우려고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싸우고자 하는 다음 세대를 세워줌으로 갈렙이 자기의 사명을 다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래는 오늘을 초월하지 않습니다. 내일이 오늘을 지나서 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자들, 그것을 내일이 오늘을 무시하고 넘어서 자기의 날을 밝히지 않습니다. 오늘이 없는 내일이 없다라는 것이지요. 즉, 우리가 다음 세대들을 생각하고 우리 가정의 미래를 생각하며 교회의 미래를 생각할 때 오늘을 우리가 준비하거나 오늘을 바르게 살지 않고 내일을 막연히 기대하지 마시라는 것입니다. 내일이 밝아오겠지, 내일이면 어차피 해가 뜨겠지, 막연한 기대가 오늘날 세대가 아닙니다. 우리가 여러 주변에서 보듯이 우리의 범죄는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완악한 마음들이 점점 더 강팍해집니다. 요즘 제일 무서운 상대가 교복 입은 아이들입니다. 제일 무섭습니다. 몰려다니면서 자신들의 군중 심리와 영웅 심리가 무슨 짓을 할지 모릅니다. 개개인을 만나면 너무나 착한데 뭉쳐있으면 이상해집니다.
뭉쳐있으면 뭔가가 다릅니다. 근데 이 아이들을 만나면서 그리고 그 아이들을 보면서 과연 우리나라에도 미래가 있을까? 정말 우리 교회를 보면서 우리 교회의 미래가 보장되어 있을까? 우리의 가정을 보면서 우리의 가정의 내일은 정말 밝아올까? 이런 것이 막연하게 다음 세대가 있거나 어린이가 있다라고 해서 가질 수 있는 소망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아이들에게 무엇을 심어주냐에 따라서 우리의 미래가 밝을 수도 있고 어두울 수도 있습니다. 그 아이들이 무엇을 보고 배우냐에 따라서 우리의 내일이 보장될 수도 있고 오늘보다 더 캄캄한 날이 올 수도 있는 것이지요. 어린이 자체가 우리의 미래가 아니라는 겁니다. 다음 세대들 자체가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기성세대들 그리고 어른 세대들, 부모 세대들이 다음 세대들을 향하여서 갈렙처럼 믿음을 준비시키지 않는다면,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빛과 소망을 품게 하지 않는다면 어쩌면 우리들에게는 내일이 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하지 않는 우리들에게 내일이 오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고민을 많이 해야 합니다. 다음 세대들을 어떻게 세워갈까? 그것이 교회를 감당하거나 그 담당하고 있는 목회자나 선생님들, 그리고 가정에서 부모님들만이 고민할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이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충분한 고민과 생각과 기도가 있어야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우리의 마음을 모아야 하는 것이지요. 우리들의 세대가 끝난 다음에 정말 우리가 죽고 난 이후에도 이어질 하나님의 나라가 내 가정에도 이어질 것인가? 이 영원하고 망하지 않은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도 계속 이어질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기도하시고 기대하신다면 오늘을 우리가 준비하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먼저 첫 번째 적용점을 찾아봤습니다. 오늘 저희 교회에 있는 우리 아이들 이름도 잘 아마 모르실 겁니다. 이제 예배를 따로 드리다 보니까 지금 저기에 모였다가 흩어지는 아이들 얼굴도 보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제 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데, 오늘 예배가 마쳐지고 나갈 때 안내위원 세 분께서 조그만 상자 하나를 들고 계실 겁니다. 거기 종이 한 장에는 우리 영유아서부터 고등부까지의 아이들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한 명씩 적혀 있습니다. 나가시는 길에 한 장씩 뽑아 주십시오. 그리고 그 아이의 얼굴을 모르고 누군지 몰라도 일주일 동안 그 아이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할 수 있는 것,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맡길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나가실 때 뽑아서 기도하시다가 한 일주일 정도 기도하신 다음에 나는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다 기도하고 싶다. 그러면 명단 다 드리겠습니다. 요청하시는 분 말리지 않습니다. 환영합니다. 오셔서 아이들의 이름을 요청하시면 다 적어서 드릴 테니까 이번 주에는 한 명에게만 집중해 주십시오. 그럼 이 아이들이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적혀 있는데 저희들이 한 장씩 뽑아가시면 2명에서 3명 정도가 한 명을 위해서 기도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가시면서 이 표를 가지고 일주일 동안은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첫 번째 우리의 적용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아이들을 맡아서 양육하고 교육하는 목회자와 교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들에게 맡기고 당신들이 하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가 아니겠지요. 우리가 책임을 다하고 의무를 다하는 것은 맡겨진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선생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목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양들을 잘 보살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되, 무엇보다 이 아이들을 바르게 인도하고 이 아이들에게 미래를 줄 수 있는 건 오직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이요 유일한 희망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올 때에만 내일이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말씀에 대한 철저한 양육이 필요하겠죠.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고민을 많이 합니다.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다음 세대들을 어떻게 세워갈 것인가, 이 고민하는 것이 목회자들 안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고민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같이 고민하고 같이 기도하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이 말씀을 붙들고 아이들을 세워간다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아이들로 인하여서 우리의 내일이 올 것입니다. 그렇게 준비하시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마지막 세 번째는 가정에서 담당하고 있는 부모와 교회에서 어른으로서 살아가는 부모 역할을 하는 어른들이 자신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는 겁니다. 나는 갈렙과 같은 사람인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믿음의 싸움 앞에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전쟁 앞에서 나는 10명의 정탐꾼처럼 악평하며 불신을 다음 세대에게 심어주는 자는 아닌가. 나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음으로, 나도 믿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가 한번 보십시오. 우리가 말로써 교육한다라고 해서 어린이들이 그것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본대로 교육을 받습니다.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의 결정을 하지 않는 부모님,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으로 따라가지 않는 교회 어른들의 모습을 보면 아이들이 그것을 그대로 답습하면서 실망을 하거나 아니면 그들도 그것을 배워가거나 아니면 교회를 떠나는 학생들이 많이 있겠죠. 어른들의 책임이요, 부모님의 책임입니다.
청소년 사역을 많이 하면서 결론에 이르는 것이 있습니다. 청소년 사역은 특수 사역이 될 수가 없습니다. 청소년 사역을 따로 떼어서 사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청소년들의 가장 밀접한 공동체가 가정이기 때문에 부모 세대들과 가정을 돌보지 않는 한 청소년 사역이 온전해지지 않는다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이 청소년들을 제대로 양육하고 이 어린이들을 제대로 바르게 양육하기 위해서는 부모님들과 가정이 바르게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우리를 돌아보는 겁니다. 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갈렙과 같은 믿음의 전쟁을 보여주고 있는가? 기럇 아르바를 앞에 두고 나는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주님만 의지하는 의존하는 믿음을 보여주는가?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의 가정을 단순히 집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가정교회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가정에서 부모님들은 목회자입니다. 내가 어떻게 아이들을 가르치고 보여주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가정교회의 목회자라는 인식을 가지고 집에서 내가 보여주는 모습이 과연 TV만 보고 스마트폰을 하고 여전히 그냥 들어 누워서 내가 안식만 하는 그런 모습만 보여주는 것은 아닌가 한번 돌아보십시오. 아이들에게 성경 읽으라고 하면서 나는 성경을 읽지 않습니다. 아이들에게 기도하라 하면서 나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 모습을 아이들이 그대로 배울 겁니다. 우리들이 성경을 읽는 모습을 보이고 어떠한 시간에도 정말 TV를 차단하고 컴퓨터를 끊고 스마트폰에 중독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오히려 하나님 말씀 앞에 서기 위하여서 철저하게 자기의 삶을 지켜나갈 때 그때 우리 아이들에게도 희망이 있는 것이지요. 아이들은 무엇을 보냐에 따라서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오늘 뉴스에서도 보셨던 것처럼 아이들이 영상 매체에 매혹이 돼버리면 현실과 가상세계를 혼돈하고 구별하지를 못합니다. 그 컴퓨터 화면에서 폈던 피가 자신들에게 그냥 인식이 돼버리면 실제로 피가 쏟아져도 이 감각이 무감각해집니다. 참 엄청난 일이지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상상할 수도 없는 범죄들은 점점점 많아지는 것입니다. 혼돈하거든요. 보는 대로 너무나 민감한 세대들이 이 확 받아들이기 때문에 어떤 교육을 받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내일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나는 교회의 어른으로서 교회의 부모로서 우리 교회의 다음 세대들에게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갈렙인가? 아니면 메뚜기 콤플렉스에 빠져서 안 된다라고 하나님을 불신하고 여전히 세상의 방법을 취하는 부모 세대인가 나를 돌아보시고 가정에서도 나는 정말 믿음을 전수하는 부모인가 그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는가 나를 돌아보시면서 갈렙과 같은 믿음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갈렙이 전쟁을 취하고 옷니엘이 그 땅을 점령하고 나서 18절입니다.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그에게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네겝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딸이 옷니엘에게 시집을 가면서 출가할 때에 아버지에게 요구할 것이 생각났습니다. 그래서 가던 길을 멈추고 돌아와서 샘물을 구하고 있습니다. 내가 약속의 땅, 그 점령한 땅으로 가긴 가는데 물이 있어야지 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갈렙에게 요청하는 겁니다. 샘물을 주십시오. 이것은 악사가 출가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땅에 내가 살겠노라는 믿음의 의지를 표현한 요구입니다. 다른 땅 가도 되지 않습니까? 더 좋은 땅 찾아서 가서 살아도 됩니다. 그런데 굳이 차지한 그 땅에 올라가서 살겠다라는 믿음의 의지의 표현으로 살겠으니 물을 달라는 겁니다. 이것이 다음 세대들인 이 딸이 아버지의 믿음을 받아서 주님께서 주신 땅에서 살겠노라는 그런 하나님 나라가 이어지는 장면입니다. 저는 이 장면 속에서 우리의 내일을 한번 꿈꿔봅니다. 우리 믿음의 어른들이 먼저 바르게 살고 믿음의 부모님들이 가정에서 온전히 믿음으로 살아가는 갈렙과 같이 살면서 그 다음에 우리 다음 세대들인 이 악사와 옷니엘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가게 할 때에 옷니엘과 악사처럼 믿음으로 반응해서 아버지 어머니가 믿음으로 산 것처럼 저희들도 믿음으로 살겠습니다. 믿음으로 살겠으니 우리에게 샘물을 주십시오 라고 요청할 수 있는 악사가 우리들에게도 이어져야 하기를 한번 꿈꿔보고 소망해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소망을 가지고 먼저 내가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며, 말씀을 잘 가르치기 위해서 우리가 같이 힘쓰며 고민하고 목회자들을 위해서 응원해주고 기도하면서 나 또한 갈렙처럼 살기 위해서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옷니엘과 악사와 같은 믿음의 세대들을 계속 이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을 준비할 때 내일이 옵니다. 오늘을 무시하고 초월하지 않는 내일을 막연히 기대하지 마시고 오늘도 믿음의 결단을 가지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주의 말씀 따라가는 복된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